시영각구제 대등 또한 금강사 도량 인연 따라 찾아주는 모든 불자 시외하본대중 정신사 정신여 풍난동여 백의단을 각각 등고체 2차 인연 공덕 광몽지불보살 가비지묘력 가생공대 일체소작지제요 일체제와 일체마장 일신참회 일시영이도멸 각기동서사방 출입제처 상공길경불공지 삼대반란 관제구설 각종행액사백사병화제적관 우한 청정신강철수 안괄대평경기사업지수 대통익권영사업 번창복도구조 자손창성무병장수당 금강발원 각지신중수 구성왕여의원난 정치 예시시무비백계지제 수산물 국계왕양지대원 금차금일원 공발원 동참제자 각각 등부채 불법문중 신신견 야향도산 동참자체줄 야향마탕 동참자도 나무상도 시방도 나무당도 정법지도론 사바바바수다 사달마사바바바 도하옴 사바바수다 달바사바바바 도하옴 사바바바 사달바달바 사바바수도와 대단기도론 마라이 가로다라 야당가여 마라베 야옴 마라 가로다라 야당가여 마라베 야옴 마라이 가로 야다야 삼마야 야베사야 옴 나무 제라박타존자 지공대화상 나무 우예존자나 아옹대화상 나무 묘존자 무아 대화상 오조정 기는 나무 보제리 아리라리라 다이요 나무 보제리 아리라 아리라 아다이요 악유 이작증명 삼대법사자 삼매구주 일이원송 역대시민종하이득 밀련지지 시방불사문중 창작증명이 유구계수 무원무종 시사화세계 자사천하남서 엄부주 동양 대한민국 충청북도 단양군 적성면 현곡길 121 금수성 이세준 각고체 영천시 동부로 15 우방아파트 102동 202호 거주 이춘홍 후보째 최영준 각고체 영천시 구경면 상미동 488번지 거주 문옥순 문문각고체 영천시 완산 북길 90번지 거주인 이순남가 고체 영천시 고경면 상리동 488번지 거주여 어문옥순 고체 제가 고체 등 고체 등 금일동참제자 각각등복이 각각등기부이성 응계자등 신전고 영불 패전 발안역타라 삼맥삼보리 지대원 금일 성안 탄서 동참제자 강선자 의단동로 염불자 상리연전 한경자 해안통투 주력자 업장중을 연구자 적적대차 운전자 안정행각복자 복덕구족 빈공자 영덕복장 고실도자 시위정로 학업자 대통령 시험자 합격 발언 사업자 사업번창 농업자 우호 공성공업자 안전주어 상업자 재수대통 직무자 수분성취 가기신중 수구손 여연만 성취 지발원 열무량 중계장 백등무량 대지에 존성무상 최정각 광도법계 대중생 이부집을 막태운 세세상 행보살도 구경원성 살바야 마반야 바라미 악등모체 시외하본 대중동 지심목공주 또 겸항놀사원만성치지 발언 연원항사법계무량물자등 동유화장장검매 송이뿌리 대도량 상봉헌불보살 상봉
사원에 거주하는 권영경화 아버지, 김경수 보채, 금임동건 보채, 이경신 보채, 영천시 망정이 계신 다시구의 청호 아파트에 거주하는 박말만 보채, 박말만 보채, 최대호 보채, 최영희 보채, 영천시 완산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에 거주하는 이영자 보채, 장유진 보채, 장규진 보채, 영천시 전구동 구동네 5동 23에 거주하는 변인자 아버지, 김성환 보채, 김성효 보채, 김성별 보채, 영천시 정신역이 지구정신상을 89에 거주하는 정태영 보채, 영천시 망정이계 정보 아파트 101동 120에 거주하는 이용수 보채, 서유원 보채, 서동일 보채, 영천시 문해동 56동 508길에 영지공주빌라 백사동에 거주하는 서수기 보채, 이종춘 보채, 박갑득 보채, 영천시 망정동 주거지 아파트 502동에 거주하는 이영 강영수 보채, 영천시 동구 시광구 아파트 101동에 거주하는 배숙기 보채, 서진 보채, 허준호 보채, 영천시 거주하는 정종수 보채, 박명달 보채, 박성훈 보채, 영천시 중현 547 야산 신조 아파트 316동 1414에 거주하는 이영희 보채, 영천시 킨즈문화원 대표 실장 한정남 보채, 영천시
외지의 존성무상 최정각 광도법계 대중대 이부집을 막든가 고체 금일동차 여기서 서쪽으로 10만억 부처님 세계를 지나서 한 세계가 있으니 이름을 극락이라는데 그 나라에는 아미타 부처님이 계시니 지금도 법을 설하시고 계시느니라. 사리불아 저 세계를 어찌하여 극락이라 하였는가. 그 나라 중생은 모든 괴로움이 없고 모든 즐거움만 받음으로 극락이라고 이름하느니라. 또 사리불아 극락세계엔 일곱 겹 난간과 일곱 겹 보배 그물과 일곱 겹의 가로수가 다사보배로 두루두루 둘러싸였으므로 그 나라를 극락이라 하느니라. 또 사리불아 저 극락세계에는 칠보배 연못이 있는데 발공덕수가 가득 차 있고 연못 바닥은 순금모래로 덮여 있으며 사변 계단은 금은유리 파려가 섞어 이루어졌으며 연못 위에 누각이 있는데 금은 유리 파려 작어 적주만으로서 훌륭한 게 꾸며져 있으며 연못 가운데 연꽃은 수레바퀴처럼 크고 푸른 꽃은 푸른 빛을 내고 누른 꽃은 누른 빛을 내고 붉은 꽃은 붉은 빛을 내고 흰 꽃은 흰 빛을 내며 미묘한 향기가 넘쳐나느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으로 장엄되어 있느니라. 또 사리불아, 극락세계에는 항상 하늘에서는 음악이 울리며 황금으로 땅이 이루어졌고 밤낮으로 여섯 때에 하늘만다라 꽃이 비처럼 내리는데 그 세계 중생들은 항상 맑은 아침이면 각각 꽃바구니에 온갖 묘한 꽃을 담아서 다방세계의 10만억 부처님들께 공양하고 공양 때엔 곧 본국으로 돌아와서 공양하고 수행을 하느니라. 사리불아, 극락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장엄이 성취되어 있느니라. 또 사리불아, 극락세계에는 항상 기묘잡색의 새들이 있으니 백합과 공작, 앵무, 사리, 가릉빈가, 공명주 등이라. 이 새들은 밤낮 유시로 온화하고 우아한 소리를 내는데 그 소리는 오근 오력 칠보리분 팔정도분 등 이와 같은 법.